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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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삼 년 만이죠.
네.
그때는 이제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을 때.
네, 맞아요. 완전 얼마 안 됐을 때.
그동안 삼 년이면 실력이 엄청 늘었겠는데요?
글쎄요. <laughs>
한번 받아볼게요.
네.
어떤 거 건식으로 해요? 오일로 해요?
어, 건식으로 클리니컬로 들어갈게요.
건식으로요? 아, 예, 예.
긴장이 되네요.
<laughs> 잘 부탁드립니다.
네. 부탁드립니다.
많이 틀려졌네요.
아, 그래요?
네, 엄청 안정감 있네.
어.
어때요? 아직도 재밌어요?
뭔가 이제 그때랑은 다르게 몸에 대해서 점점 알아가면서 이제 누르다 보니까 조금 하는 재미가 좀 있는 것 같아요.
음, 음, 음. 뭐 슬럼프나 이런 거 없었어요? 회의를 느낀다든가?
아, 저는 슬럼프가 완전 <laughs> 오래 왔었어요.
아, 그래요?
네.
음,
막 마사지가 그때는 하기가 너무 힘들고 막 그랬었거든요.
음, 음,
근데 그 긴 슬럼프가 가니까 좀 더 마사지에 대한 마음이 좀 달라졌던 것 같아요.
음. 시간 참 빨라요. 벌써 삼 년이라니.
네.
신기해.
그때보다 훨씬 더 얼굴이 잘생기지 않았어요?
<laughs>
<laughs>
감사합니다.
계속 배우고 공부하고 했었어요?
네, 계속 지금도 공부 계속 하고 있어요. 학교 다니면서 계속 배우고 있는 중이에요.
어,
그래서 마사지가 계속 바뀌고 있어요.
음,
<laughs>
야, 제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더 많이 잘해주셨네.
아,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니에요.
음, 잠들었나 봐요.
아, 잠드셨어요?
어. 아. 네? 아, 그러니까요.
<laughs> 상체 약간 마무리됐습니다.
이 제휴는, 아, 끝났어요?
네, 상체 마무리.
어.
네.
감사합니다.
아, 제가 너무 긴장을 해가지고 <laughs> 잠이 아직 안 깨신 것 같아요.
잘하시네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어디 해드릴까요?
아, 아 정말요?
예, 뭐 불편한 데 있으면 말씀하시고, 아니면은 목 어깨.
그러면 저는 목이랑 어깨요. 네.
예, 알겠습니다.
아, 이렇게 누울까요?
알겠습니다.
아, 영광입니다.
마진가몰에서 마사지 제품을 소개해드릴게요.